마세요. 정홍원이가 이야기하는 108조는 정당에 대한 지지도나 당선인을 예상케 하는 여론조사예요. 이거는 인용하여 보도할 수 없다는 금지 규정이 있어요. 그런데 57조의 당내 경선의 실시, 당내 경선을 대체하는 여론조사에는 공표하지 말라는 규정이 없어요. 당연히 공표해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당내 경선을 대체하는 여론조사에는 두 사람 모두가 참여할 수 있어요. 당원과 당원이 아닌 모든 사람에게 투표권을 부여할 수 있어요. 따라서 지금까지 정홍원과 국민의힘 지도부는 거짓말을 해왔고 모든 사람을 다 속였다. 저도 잠시 속았다. 황교안이도 속았고 안상수도 속았고 장기표도 속았고 최재형이도 속았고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다 속았다. 왜? 저 같은 기자들이 게을러서 속았다. 그거는 내가 인정할게요. 기자들이 그냥 불러주는 대로 받아 쓰는데 익숙했기 때문에 그래서 속은 거예요. 기자가 잘못입니다. 내 탓이요, 내 탓이요, 내 탓입니다.